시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행복한 노년 부부 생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강한 성생활과 그 바탕이 되는 친밀감, 유지 및 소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랜 시간을 함께 해온 배우자와 더욱 깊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이어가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서로에게 소원해진 것 같아 걱정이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성적인 만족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교감과 친밀감은 부부 관계를 더욱 끈끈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오늘은 노년 부부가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즐기기 위한 솔직한 대화법과 따뜻한 소통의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부부 생활을 위한 여정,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왜 노년 부부에게 건강한 성생활과 친밀감 유지가 중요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사랑하는 배우자와의 친밀감은 정서적인 안정감과 행복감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을 함께한 부부일수록 서로에게 익숙해져 소홀해지기 쉽지만 따뜻한 스킨십과 애정 표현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마치 오랜 친구처럼 편안함 속에 숨겨진 소중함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두 번째 이유는 건강한 성생활은 신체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규칙적인 성적 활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숙면을 돕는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여성의 경우에도 호르몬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치 활력소와 같이 건강한 성생활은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 세 번째 이유는 노년기 부부에게 성생활은 서로의 사랑과 유대감을 확인하는 중요한 표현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와는 다른 방식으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며 함께하는 즐거움을 느끼는 것은 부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함께 쓴 일기장처럼 성생활은 부부만의 특별한 추억과 연결고리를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노년 부부의 만족스러운 성생활과 깊은 친밀감을 위한 핵심 비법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법은 솔직하고 진솔한 대화 나누기입니다. 오랜 시간을 함께 해온 부부일수록 서로에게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솔직한 대화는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는 첫걸음입니다. 성생활에 대한 만족도, 불편한 점, 원하는 것 등을 터놓고 이야기하며 서로의 니즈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는 서로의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와 같습니다. 두 번째 비법은 다양한 방식으로 애정 표현하기입니다. 성관계만이 애정 표현의 전부는 아닙니다. 손을 잡고 함께 산책하기, 따뜻하게 안아주기, 어깨를 주무르기, 칭찬과 격려의 말을 건네기 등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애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표현 하나하나가 서로에게 큰 힘이 되고 행복감을 선사합니다.
애정 표현은 사랑의 언어와 같습니다. 세 번째 비법은 새로운 시도와 변화를 즐기기입니다. 오랫동안 반복된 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하거나 함께 로맨틱한 시간을 보내는 등 변화를 시도하는 것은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함께 여행을 떠나거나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거나 영화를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새로운 시도는 관계의 설렘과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네 번째 비법은 서로의 신체적인 변화를 이해하고 배려하기입니다. 노화로 인한 신체적인 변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서로의 변화를 인정하고 이해하며 불편함이나 어려움에 대해 배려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윤활제나 보조기구 등을 활용하여 성생활의 만족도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은 배려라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다섯 번째 비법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망설이지 않기입니다. 성생활에 어려움을 겪거나 부부관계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성상담 전문가나 부부치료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은 관계 개선에 든든한 발판이 됩니다. 서로를 향한 따뜻한 마음과 노력이 있다면 노년에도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년 부부의 더욱 행복한 성생활과 깊은 친밀감을 위한 핵심 꿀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바로 함께 웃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것입니다. 유머는 긴장감을 완화시키고 서로를 더욱 가깝게 만들어주는 마법과 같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함께 즐거운 영화를 보거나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거나 서로를 웃게 만드는 작은 농담을 주고받는 것은 부부 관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 웃음은 사랑의 묘약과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년 부부의 만족스러운 성생활과 깊은 친밀감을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솔직한 대화, 애정 표현, 새로운 시도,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 그리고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바탕으로 행복한 노년 부부 생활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랑 가득한 노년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하여 더 많은 부부들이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격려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하고 따뜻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